자, 육 번 어법 문제 하기 전에 이십사 학년도 저 작년에 봤던 수능 있죠? 수능 이십구 번 어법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법들은 어, 예전에는 그냥 솔직히 해석을 하지 않더라도 어법 자체만 보면 문장이 이해가 됐죠. 그 어법 틀렸는지 맞았는지 볼 수 있는데 요즘에는 조금 더 세밀하게 이제 문제가 나오는 것 같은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자, 일 번 딱 보니까 무슨 문제 같아요? 해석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 문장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하죠. 아직 주어는 나오지 않았어요. 전치사 구죠. 예, infant, 아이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will orient, 당연히 동사겠죠. 해석 안 하겠습니다. 어, orient, 뭐 toward 향하다, 여기로. 어, 주어, 동사, 그리고 접속사 하나도 없죠. 그러고 나서 동사처럼 보인 seem에 ing가 붙어서 이런 걸 뭐라고 불러요? 분사. 그치. 아, 이거는 분사 구문이구나 라고 하는 거. 아이들이, 그러니까 여기 infant가 seem to know 아는 것처럼 보이더. 어, 말 되죠. 아이들이 아는 것처럼 보이더라. 그래서 ing가 되는 게 보여지는 게 아니고 아이들이 아는 것처럼 보이더라. 그래서 분사구문으로 적절하게 괜찮습니다. 자, 이 번은 which 나왔습니다. 강, 자, 일 번은 분사구문, 이 번은 관계 대명사. 맞는지 틀린지 볼까요? 자, they 뭐예요? 그들은 이렇게 갔어요. Try to match gestures. 목적어죠. 주어, 동사, 목적어. 어, 그리고 여기 나, 뭐가 나왔습니까? 명사가 나왔습니다. 명사가 나왔으니까 제스처가 명사죠. 그럼 which 나왔을 때 이 which는 어, 뒤에 주어가 있으면 뭐예요? 주어가 바로 나왔죠. 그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have 동사가 나왔어요. Difficulty. 어려움이 나. 어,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어때요? 완벽하네. 그쵸? 그러면 어쨌든 which는 맞다, 아니다? 아니다. 답 나왔어요. 그럼 다른 거 할 필요 없죠. Which는 뒤에 분명히 주어가 빠지거나 아니면 목적어가 빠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빠져야 되겠죠. 근데 어려움을 갖다. 됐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which가 쓰여서는 안 된다는 거. 뭘로 바꾸는 건 상관없어요. 일단은 어, 틀렸네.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그 다음에 do succeed 이렇게 나왔어요. 어, 여기도 접속사 나오고 they가 주어, 어, do도 동사, 얘도 동사. 보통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주어, 동사는 반드시 주어 하나에 동사 하나야 된다 그랬어. 근데 do는 좀 특이하죠. 그래서 이 일반 동사의 앞에 섰을 때는 보통 부정형의 형태로 많이 썼어요. 중학교 때는. 부정형. 그래서 만약 이렇게 써놓으면 어, 이거 틀렸나? 라고 하는데 이제 지금은 알겠죠. 동사 앞에 do를 쓰면 이 동사를 강조해주는 정말로 성공했을 때 이렇게 해석하는 강조의 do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삼 번도 괜찮습니다. 어, 사 번. 이거는 뭐예요?
지시 대명사. 그리고 those는 복수다. 그러면 앞 문장에 가리키는 어떤 명사가 단순지 복수인지만 찾아내면 돼요. 이거는 좀 해석을 해봐야 되겠네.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은 이미 답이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는 해석 안 해도 되겠지만 여기서는 그거 다른 사람의 그것의 움직임 이렇게 하니까 다른 사람들의 그것의 움직임, 앞에 있는 그것에 해당하는 것들이 뭐 움직임이죠. 그쵸? 그래서 사 번도 괜찮습니다. 오 번은 보세요. 자, 오 번은 어디부터 갈까요? whom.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앞에가 명사가 선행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들이 judge 판단하는 다른 사람들. 어? 그러면 이 whom 당연히 목적격이니까 이 자리에 judge 뒤에 뭐가 들어간다는 얘기야? others. 그쵸? 다른 사람들이 나와 같을 거야 라고 판단하는 것. 됐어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가 되는 to be구나 라는 것으로 맞게 되겠습니다. 자, 이게 작년도 수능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다음 수업 시간에는 제가 그 주로 자주 뭐 출제가 되는 어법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하고 오늘은 문제풀이만 하겠습니다. 어, 이거 어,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아닙니다. 어법상, 어법상 틀린 것은, 자, 첫 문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인간은 like 좋아해요. certainty 확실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쵸? 여러분도 확실한 거 좋아하고 저도 확실한 거 좋아하고. 자, 이 선호 뭐예요? 확실한 것을 좋아한다라는 이 선호. Does this linking stem from 유래했습니다. 왔습니다. come from 어디서 왔어요? 우리의 고대 ancestors. 누구로부터? 조상들로부터 왔습니다. 우리 고대 조상들로부터 왔습니다. 어, 옛날부터 그랬어요. 옛날 우리 조상들도 certainty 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그리고 접속사 who 나왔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죠. From의 목적어니까. 자, 그리고 who needed 뭐뭐 해야 돼요. 생존해야만 하는 조상들. 어, 주격 맞네. need라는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 별 이상이 없죠. Alongside 생존해야만 하는 조상들. 누구랑 함께? Alongside saber-toothed tiger. Saber 검이죠, 검. 칼 모양과 같은 이빨을 가진 호랑이와 함께 생존하려면 당연히 확실해야 돼. 그리고 독이 있는 berries. 뭐? 그 berry. 열매, 딸기 같은 거. 자, 그러니까 어쨌든 야생의 어떤 상태에서 살아가려는데 꼭 필요한 우리 조상들로부터 그렇게 유래가 된 겁니다. 그 말이야. 우리 조상들도 certainty를 좋아했고 우리도 certainty를 좋아합니다. 그 말이야. 우리 뇌라는 것은 진화를 해서 도왔습니다. 우리가 attend 참가하도록. 뭐에? 위험해. 여기 보세요.
help의 목적 보어가 attend 일 번, keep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이 remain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뇌는 막 진화해서 위험에 참가를 하고 그것들로부터 도망을 쳐요. 그럼 그것들이 뭐예요? 지시어니까, 지시대명사니까. 방금 전에 어디에부터? Threat. 그쵸? 그러니까 복수형 쓰는 거 맞죠? 그리고 remain alive. 그 후로는 뭐예요? Afterward. 앞으로는 remain alive. 생존하는 것에 참여를 해왔습니다. 그 말이에요. 우리 뇌가 그렇게 진화를 해서 위험을 감지하며 위험을 도망, 위험으로부터 피해서 그리고 생존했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 자, 그랬더니 사실 우리는 배웠습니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 완전해야 되겠죠. 점점 더 많으면 많을수록 어 비교급 플러스 비교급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죠. 그 다음에 주어 나와야 되겠죠. 주어 동사 이렇게 되겠죠. About something, 어떤 것에 대해서 우리가 certain, 확실하면 할수록. 자, 이 문장이 굉장히 좋은 보기예요. Certain, 이게 물어보는 거 certain이냐 certainly냐 형용사냐 부사냐를 물어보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주어고 동사고 문장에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됩니까? 보어가 와야 돼요. 보어가 오려면 뭐만 될 수 있어요? 형용사나 명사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certainly는 아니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삼 번은 맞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더 확실하면 할수록, 무엇에 대해서, 어떤 것에 확신을 하면 할수록 더 좋습니다. 더 나은 기회가 더 나은 기회를 우리는 갖습니다. 그 말이에요. 더 나은 기회를. 여기서 동사는 일반 동사야. 그쵸? 일반 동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비동사이기 때문에 certain이 맞게 되는 거죠. 자, 어떤 확신이에요? Making the right choice. 옳은 선택을 한다라는 어떤 더 좋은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더 옳은 선택을 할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뭐 하며? 확실하면 할수록. 자, is this berry? 이 따, 아, 딸기가, 이 열매가 똑같은 모양일까? As last time. 지난번하고 똑같을까? 똑같은 크기일까? 이렇게 뭐 하는 거예요? 추측을 해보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확실히 그렇다, 그것이 그렇다 라는 것을 알면, 확실히 그것이 그 딸기가 똑같은 모양이고 똑같은 무엇이다? 사이즈다라는 것을 알면 my brain, 나의 뇌는 will direct me, 나를 방향을 바꿔줄 거예요. 방향을 지어줄 거예요. 뭐 하도록? 그것을 먹도록 나를 뭐해요? Direct. 방향을 잡아줄 거예요. 왜? 내가 알기를 그게 안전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요? It은 어떻습니까? 그것이 그렇다. 그것이 똑같은 사이즈다. 그것이 똑같은 모양이다라고 하는 거. 이 문장 앞에서 오는 대동사 형태죠.
됐어요? 그래서 어, 칠 번도, 아, 사 번도 맞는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if, when, if I'm uncertain. 만약에 근데 이번에 내가 불확실해요. 그럼 내 뇌는 send out, 내보내요. 위험 경고를 내보내요. 누구한테다가 뭐 하기 위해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위험 경고를 막 내보내요. 자, 그래서 the dependence, 의존하는 것은 어디에? 확실성에 의존하는 것. 그 말이죠. 확실성에 의존하는 것. All those millennia고 아주 옛날 그 전에도 어떤 확실성에 의존하는 것이 ensure, 확신시켜 줬어요. 당연히 뭐예요? 우리의 survival, 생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 딸기가 괜찮을까? 수렵 채집의 생활일 때, 어, 이 딸기 지난번에 내가 먹은 거랑 똑같네. 그럼 먹어도 돼. 라고 하는 확실해야지 먹죠. 뭐 하는데 to the present day, 오늘날까지. 옛날에도 그랬던 것이 오늘날까지 그렇게 확실하게 보장을 생존을 보장하더라. 그리고 danger alert system, 위험을 경고해주는 그 시스템은 계속해서 우리를 보호하더라 그 말이에요. 됐습니까? 자, 이것은 바로 달성이 되더라. 우리의 뇌에 의해서. New, vague or unpredictable, 새롭고 모호한 또는 예측할 수 없는 매일매일의 이벤트와 경험들로부터, 경험들이라고 이름 지어진 우리의 라벨에 의해서, 경험 지으면서 labeling을 하면서 우리의 뇌에 의해서 그렇게 달성이 되더라. 우리의 뇌는 그렇게 스스로 인식을 이렇게 생존의 방식을 인지하더라. 뭐 하면서? 새롭고 모호하고 예측할 수 없는 매일의 사건과 그 다음에 experience, 경험은 뭐 하는 거야? 얘는 불확실한 거야. Label A as B 이렇게 갑니다. A를 B로 labeling 뭐 하는 거야? 표딱지 붙이는 거예요. 표를 붙이는 거예요. 규정하는 거. 다시 할게요. 자, 방금 전에 했던 옛날부터 이 millennia ago부터 어떤 확실함의 확실함을 가지고 우리가 뭔가 행동을 하는 것은 우리 생존을 보장한 거야. 그리고 우리 뇌 경계 시스템도 우리를 보호하게 됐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바로 무엇에 의해서 달성이 되면 뇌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건데 뭘 하면서? 분사요. 분사구문 일종의 새롭고 모호하고 예측할 수 없는 매일매일의 사건과 이벤트는 불확실한 거야 라고 그렇게 하는 것으로 그 이름을 지어지더라 그 말이야. 뇌가 그렇게 인지를 하더라라는 거죠. 그리고 적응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의 뇌는 그때 어떻게 해요? 우리의 뇌는 그때 당연히 뭐 없어요? 어, 동사 있어야 되네? 동사 없네? 당연히 정답은 오 번. 만들어내더라. Sensation. 어, sensation 뭐예요? 감정이라든지 감각은 생각을 action plan을 만들어내. 그러면 이제 뇌가 삐리삐리삐리 작동을 해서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내요. 뭐 하려고? To keep us. 우리를 보호하려고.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뇌가 스스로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야. 무엇으로부터? 불확실한 어떤 요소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이러이러한 작동을 하더라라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살아서 보게 되더라. 또 다른 나라. 안 그러면 죽었겠죠. 그래서 불확실한 게 싫은 거야. 그리고 여러분도 편안하고 예측할 수 있는 걸 좋아하죠. 그래서 이 글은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장 구조를 할 때는 항상 주어, 동사, 앞에 접속사가 있으면 삐리리, 컴마, 주어, 동사 이렇게 지나가는 거. 동사 하나의 주어는 반드시 하나, 주어 하나의 동사 하나. 동사가 또 나오려면 접속사를 하고 나서 주어 동사가 오든지 주어가 생략이 되든지 이런 형태를 갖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자세한 얘기는 수업 시간에 다시 하겠습니다. 잘 받아 적어서 어, 선생님에게 검사 받기 바랍니다.